이길 수 있을까? 아, 뭐야. 기분 잡기에 걸려? 어, 조심. 나이스. 어? 이거 좋죠. 자, 기써야 돼. 쿨라도 괴물이니까. 몰라, 이거. 어, 나도 연타 빠르지. 태클. 아, 저 근데 베니가 문제야, 저거. 아, 아파. 어. 야, 아프다. 또 저렇게 넘어가? 네! 깜짝이야. 와, 얘 베니마루 존나 잘해요. 누가 그렇게 잘하래. 잡혀, 이게? 아, 이유리로 베니마루 존나 힘든데. 아이고, 아파. 아파, 이 말이야. 저 죽어. 자, 모콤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안전빵으로 해야죠. 상대방 날리겠죠. 아이, 아파. 어, 왜? 가드 안 해? 누가 그렇게 가드하지 말래요? 어, 아파. 나도 가드 안 해. 괜찮대. 어, 예. 싫어. 판정 미쳤죠. 와, 저거 지르기 미쳤다잉. 어딜 잡으려고. 아, 엎드렸다. 엎드리면 안 된대. 역시 잘 때려야죠. 게임 끝? 네임리스라는 괴물이. 어, 조심. 봐봐, 니가 와. 미쳤는데? 아, 아파. 아, 도망. 존나 열받는데?
각캔? 아, 아파. 굴렀는데 왜 약속이 나갔는가? 어, 가단하지. 누구는 니가 못하나. 태클. 자, 따끔하죠? 어, 예. 라이프 왜 필살기 안 나가? 게임 내가 끝낼 수 있, 있었던 건데 안된다. 질러? 어, 예. 와, 지르네. 자, 카켄 구르기 배제하셨네? 한방. 안되지. 제발 굴러. 안 굴러? 아, 엎드렸다. 이요리로 괜히 이기기 개빡센데. 아, 아파. 누가 그러래. 어. 아, 아파. 어, 개꿀. 근데 왠지 존나게 지를 것 같더라. 잘 참았죠? 도망 미쳤는데요? 어, 무서워. 아, 엎드리네. 어, 각캔? 아직 안 맞으면 모른다. 와, 질러? 낙법이 안 돼, 그리고. 가지고 어떻게 이기냐, 이거. 각캔은 예상 못했건. 어, 일로와봐. 그, 왜 안 나가지? 중요할 때 안 나가네요? 왜 안 나가? 존나 억울하다. 어, 쉣.
그냥 습관인. 어? 안 맞네? 확정인 줄? 어. 아, 어. 조심조심. 어, 예. 와, 뛰는 거 미쳤는데. 또 뛰어봐. 안 뛰네. 자, 이번엔 절대 실수가 없죠. 이게 좋아. 이건 콤보가 확정이거든. 짱나는데? 어, 안돼. 잘 막네. 안되지. 와, 깡 좋다. 아, 아파. 저리가. 저걸 때리네? 어. 큰일났다. 어. 지겠는데요? 아이, 아파. 일로와봐. 나 좀 때리자. 이거 이길 수 있나요, 없나요? 저거 개짱난데? 이거 때려도 뭐 한 방에 죽는 게 아니라 절대 유리한 게 아니에요. 아, 아파. 태클. 아, 됐다. 어. 도망간다. 어. 야, 거기서 그걸 갈겨버리네? 어. 아. 어, 좋아요. 이러면 한숨 났지? 아니야, 방심하면 안 돼. 아직 몰라요. 와. 저것도 저렇게 하는 거야? 어, 조심. 어, 아칼로 못 질렀다.
아, 특경이네? 와, 막 질러. 아, 기아 찼네? 콤 쓸걸. 어? 저 왜 특속이 안 나가냐? 아니, 특속이 왜 안 나가? 아, 네. 그러면 인생 대모험을 해야 되잖아. 어, 예. 아프다. 어, 도망. 막으면 월클. 와, 안돼, 약발? 어. 어, 피했어. 어. 나이스! 겨우 이겼다. 십 대 구?